야. 와, 다행이다, 씨. 이거 한 대 맞고도 임마 안 죽으면 안 되지. 잡았고 사배가 아무도 없네 오늘. 나하! 저건가 방금? 바로 잡아주고 홀리체 바로 잡아주고 헤드 두 발, 바로 두 발 던지고 바로 잘라주고 깔끔하지. 절대 삐가 안 나. 지금 핵신고 당할 당할 만 하거든요 지금은. 딱 좋아. 와, 잡았나? 되냐고 새끼들아. 이 새끼들 까불지 말랬지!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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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대!
나이스.
아웃! 저 위에 있네. 하나 기절. 사킬 컷.
나이스.
힘드나? 힘들어. 힘들면 말해!
구독.
내 앞에.
나이스.
그, 컷. 와우! 하나 기절. 우리 앞에 이제. 아, 발견. 팔십오 방향 나한테서 여기. 자, 잡아볼게요. 기절. 자, 잡아볼게요. 와우!
야, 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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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위에 또 왔다. 다른 팀 또 붙었다, 위에.
야, 왜 안 도와줘, 개새끼야.
있는지 뭐야? 안 보여.
이거는 뭔 말을 해도 제가 못 고칩니다. 뭔 말인지 아시죠? 바로 헤드.
나이스.
필.
여기 다 컷이다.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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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에!
나이스, 다 컷 여기.
오, 씨. 어, 올라가라, 올라가라.
여기.
이게 왜 이렇게 많아? 기절 하나 더 있어. 하나 기절. 푸시해도 돼. 수류탄 있네. 바깥에서 나.
아, 뺏겼어. 기절하다. 하나 기절! 붙어줘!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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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제발 붙어줘, 씹새끼들아. 저쪽으로 넘어갔대, 하나. 니 봤네. 하나 기절. 안 보여, 나한테. 어, 내 앞에 왔다, 하나.
야, 이 사람도 풀
하나 또 기절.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기절. 라스트 하나. 아까! 하나 기절.
나이스.
붙을게요.
이거 바, 크래프시 할까?
어. 여긴 것 같은데? 여기 사운드 들렸는데?
이 층?
어. 와!
나이스.
깜짝아.
폭폭폭폭폭.
온다.
이, 이 층. 어, 밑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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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아우, 씨, 나 죽을 뻔했어. 보급이다. 한 발, 두 발, 세 발! 해도!
이 규비를 잡아야 돼. 나이스! 마무리, 마무리, 제발.
이래 안 죽는다고?
때렸어.
그래서. 핀, 핀. 정확히 핀.
네오박스.
삼 번 핀. 옆으로 간다.
확인.
한 발, 두 발, 세 발, 컷. 다 컷. 싸우고 있네, 애들이. 하나 기절. 위에 있는 거.
나이스.
와, 씨발라. 와, 깜짝아. 미친 새끼. 기절. 와, 개 더러운 새끼. 둘 이상. 둘 기절. 빨리 백업 좀요, 좀.
왼쪽 봐봐.
어, 오케이, 오케이, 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나, 다 꺼. 바로 여기.
아, 혼자 있다, 혼자 있다.
기절.
발견 나무 뒤에. 어.
어, 야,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나이스.
삼벤대 새끼야.
옆에 옆에.
옆에 왔다.
핑핑핑핑핑. 제발 살려줘.
차로 치웠어.
나이스.
하나, 하나 잘랐고.
살려줘 개새끼들아.
살려, 살려, 살려야지, 새끼야.
여기 보급 있어.
둘 다운.
불기자 나이스.
또 있다. 다시 들어갈게. 핵 쓴다. 와, 핵새끼. 더러운 새끼.
와, 이쁘다. 와, 이쁘다.
와.
아.
뭐 왔네 벌써. 아, 아, 하나 더. 야, 세 명 기절. 이것만 제발 빨리. 새끼야.
위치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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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바로 앞에 내 시체 세 명 기절인데.
Staying up when I go out, you gotta know I'm all yours. But when I say what's that about, you start slurring your words. Tell me why you have to seem so distant when I'm holding you.
건너편에 싸우고 있어. 건너편 싸우고 있다.
Your fingertips are drifting away, and I fucking love how it hurts.
됐다.
Why do I, baby, why do I love the way you always, always leave me?
하나 잡았고, 아까 잘 쏜다던 애 잡았고, 정면에 애답 있거든요.
Why do I, baby, why do I love the touch but never love the feeling? Why do I, baby, why do I love the way you always, always leave me?
음, 여기 있네.
Why do I, baby, why do I love the touch but never love the feeling?
야, 몇 대를 맞는데 안 죽어?
Why do I, baby, why do I?
셋, 셋.
Why do I, baby, why do I?
하나 기절.
Why do I, baby, why do I love the touch but never love the feeling?
하나 컷. 둘, 한 발 더, 한 발 더 필. 두 명인데, 야, 저기도 있네. 뚜각이다, 이 새끼야, 이거.
핑 이런 지붕이 있네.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폭 있다. 어, 폭 있다. 삼십짜리.
폭으로 뭐해.
어.
와, 존나 많아.
와.
둘 기절인데.
아이고야. 까비. 새, 새끼절인데.
와, 뭐야!
어?
어, 죽었다. 오, 나이스.
뭐야, 아, 폭 들고 있었어? <laughs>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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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에이스.
나이스!